집이다, 집. 널어줄게, 잡아라. 널어줄게, 잡아. 자, 널어줄게, 잡아. 나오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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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잡아. 잡아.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물고 털어버렸어. <laughs> 끝났어. 게임 끝. Over. Game over. 끝났어. Game over? Game over? <laughs> 끝났어? 내가 갖다 버릴게. 원풀이 했다. 예? 어떤 놈하고 싸운 놈하고 원풀이 했어. 그 놈에다가. 아이고, 놀친 줄 알았네. 그래도 얘가 군역이 없어서. 군역이 있었으면 놀칠 뻔했네. 그래도 갖다 버릴게. 잘했어, 잘했어. 갖다 버릴게. 이제 줘. 너무 씹어보지 말고 갖다 버리자. 아이고, 찌찌다. 갖다 버릴게. 갖다 버리자. 갖다 버리자. 갖다 버리자. 나무 위에다 버려야 될까? 네, 나무 위에다 버려야 되겠네. 개가 물고 다닐게. 새 밥이나 줘버려야지. 우리 개 풀어놓으면 개가 물고 다닐게. 나무 위에다 버리자. 아, 이거 또 떨어지네. 새가 물고 가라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아이고, 씨, 넘어가 보다. 다시. 대밭에다 버리자. 대밭에. 에휴, 씨, 모르겠다. 설마 그거 찾아갖고 물고 다닐까? 에휴, 제대로 안 떨어지네. 백두 물 먹고 있네. 어디 물 있는가 보자, 우리 백두. 또 치던 놔놓고 가야지. 또 한 마리 잡아줄게. 물 있냐? 어이구, 물을 안 주고 갈 뻔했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물깡통 두 개 갖다 놔야지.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우리 백두. 물깡통 두 개. 두 개 놔놔야 안전하지. 하나 퍼부르도. <laughs> 백두야, 스트레스 좀 풀렸어? 자, 구석기 불까 무섭게 구석기다. 그래 그래. 이제 잘 놀아. 에? 또 잡아줄게. 지다다 하나 더 놔야지. 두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는 닭이 잡고 한 마리는 내가 잡고, 이제 앞으로도 다섯 마리는 더 잡아야 됩니다. 공이 안 보이네. 공이 안 보이네. 공이 어디 갔을까? 응? 안 날리네.